여러분 명품 좋아하시나요? 명품? 저는 명품을 막 관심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여기서 명품 브랜드 관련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호 명품 브랜드는 샤넬 or 디올. 아, 이건 솔직히 진짜 나 좀 고민되는데 샤넬은 우리 ambassador가 제니, 디올은 지수죠. 아, 제니냐 지수냐. 이렇게 가면 안 되지. 죄송합니다. 싫어. 아, 그게 그렇다고. 왜냐면 브랜드 하면 그 광고 모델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아, 샤넬과 가장 어울리는 연예인이 누구였을까? 그래서 제니가 된 거고 디올하고는 지수님이 된 거겠죠? 전 사실 디올파예요. 근데 오늘은 샤넬의 80 가겠습니다. 왜냐면 샤넬의 그 브랜드 이미지가 정말 초등학생한테 물어봐도 샤넬은 나올 것 같아요. 근데 디올은 조금 더 명품 브랜드를 아는 어른들 브랜드? 아닌데? 그런 느낌 아닌데. 어떻게 가야 될까? 그래도 초등학생 친구들도 요즘 디올 알려나? 저는 몰랐거든요. 난 몰랐어. 내가 초등학생 때 몰라서 그래. 난 샤넬 알았거든. 어렸을 때. 샤넬은 너무 유명하죠. 근데 너무 너무 유명해서 사실 사기가 힘들어. 왜냐면 저는 그 아는 사람만 아는 브랜드가 좋아요. 희소성이 더 있는? 더 샤넬은 좀 더 대중적인 이미지가 강해서 디올 좋아하지만 샤넬이 70. <laughs> 아까 80이라 그랬나? 80. 샤넬은 향수까지만 샤넬 너무 유명하지. 한국에서는 샤넬이죠. 그치. 디올은 좀 매니아 쪽이고 샤넬은 대중성이 있지. 근데 저는 화장품은 디올을 좋아해요. 디올 파우더를 그 팩트를 쓰고 디올 립글로즈 이렇게 쓴단 말이야. 샤넬은 저는 백 아니면 의상이 좋은 것 같아요. 옷이. 여러분들 의견도 지금 다 이미 정리가 좀 되신 것 같은데 한번 볼까? 과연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넬의 87.5! 와, 디올의 12.5. 역시 샤넬이 압승이네요. 그니까. 아니, 왜냐면 다들 그래. 사람들한테 물어봐도 샤넬은 진짜 샤넬이죠. 명품 테크 한다 하잖아. 샤넬로 한다니까 사람들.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 브랜드라고. 그럼요. 오늘 <laughs> 멀리 가네요. 잘 가. Bye. <laughs> Bye bye. 샤넬이 샤넬 한다 맞아. <gasps> 남성분들 샤넬 이렇게 좋아하셔? 90. 여성분들 85. 하, 샤넬이 100 나올 줄 알았어요? 그럼 연령별 한번 볼까? 아, 10대 샤넬, 10대 친구가 뭘 안 해. 그러니까 10대에서는 그 디올이라는 브랜드를 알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20대는 71%가 샤넬이고 30대는 96, 40대는 88, 50대는 73, 60대는 100. 역시 샤넬은 연령대를 가리지 않고 다들 좋아하시네요. 근데 디올도 오! 디올이 20대와 50대에서 인지도가 확실하게 있네요. 그래도 역시 그래도 <laughs> 잘 가. 다들 다른 분들 가시는데 좋아하는 것 같다. <laughs> 안녕. 한 명 제끼고 빠이빠이야. <laughs> 좋습니다. 근데 사실 샤넬은 좀 더 클래식하고 절제된 우아함, 디올은 여성스러우면서도 화려한 느낌이 있죠. 또 틀렸어요? 아, 진짜. 안녕. 저는 좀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오늘. 감사합니다.